바로 하죠 코치님.
저 샷 들어왔죠?
어, 확인했어.
제가 좀 일단 저는. 네, 한번 쏴볼게요.
제 쪽에 연막 좀 펴주세요. 박으셔야 돼요.
네.
어!
박으셨.
나 미치겠다.
진짜 박으셨.
나 미치겠다. 정영아, 나 뭐하냐? 나 미친놈이다.
아니, 수류탄 너무 잘 까더라고.
수류탄 내 얼굴로 3개 날아왔어.
왜? 아, 너무 잘 보는데? 오, 님 핵?
정령이 되긴 해.
님 핵? <laughs> 오.
정령이 죽게 5초 전. 샷컷 친다. 야, 핵 끈 거 아니야, 저 정도면?
걸 수도 있고.
오호호, 끝났어, 끝났어.
쉣.
나 2등 샷각 가져. 대기 중.
탱크 맞다. 플레이.
차 온다. 해우소 먹으려 한다. 장안이 너한테 이거.
야, 이거 샷건 많이 열린다.
너 말 안 하잖아.
형이 나한테 말 안 걸었잖아.
그런가? 질투나. 너 진짜 시청자랑 대화하는 거 질투난단 말이야.
왜 지랄이야.
설레?
설레냐고?
어.
나 마음 심쿵해.
설레임.
제발 그러지 좀 말아줘. 징그러워.
설레임.
<laughs> 내가 하는 건 괜찮은데 형이 하는 건 안 돼.
아, 연막!
왜? 치지 말라고 애초에 얘기 안 했잖아. 형 진짜 자꾸 나 짜증나면 정리해 삐지가.
너 마이크.
<laughs>
왜, 뭐야 이거?
아, 너 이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궁금해가지고.
아, 이 테두리?
응.
아.
우리 시청자 나 잘 챙겨주고. 애들한테 말하지 마. 니네는
이쪽으로 간다. 뛰어간다. 한 명.
여러분이 다 올릴 거야.
안 찍어. 얘네 1번으로 푸시가는 계속. 얘네
펑! 그냥 씨. 응, 마이크 껐어. 응, 마이크 껐어. 응, 마이크 껐어. 마이크. 오, 오지 마.
나.
오, 아,
빨년아. 아이.
야, ASMR 야무진데?
뭐야, 누구한테
야, 자기 전에 들으면
이게 안 맞아?
한 대 맞았다.
뒤질래?
오우. 얼마나?
야, 어, 어, 아, 아!